정아, 유하, 소아, 유소년부 친구들, 우리 팔월 네 번째 공과활동 시간에 온 친구들 모두 환영해요. 오늘은 우리 팔월 만나 하나, 둘, 세 번째 시간, 내가 만약 아브라함이라면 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 멋있게 공과 활동한 것처럼 어, 즐겁게 공과를 계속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자, 요 팔월 만나 책이 당연히 필요하겠고, 또 여기에 우리 같이 들어가 있던 스티커, 라벨지로 만든 스티커를 함께 또 준비해 주도록 하세요. 그리고 또 우리 글씨를 쓰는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볼펜 또 연필 함께 준비해 주도록 하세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예배를 기억하며 함께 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삼일 주일 공과는 내가 아브라함이라면 이에요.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큰 믿음을 가지고 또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따를 수 있을지를 한번 솔직하게 점검해보는 시간이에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활동인지. 아브라함처럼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들을 스티커에 적어서 제단에 붙여요. 자, 오늘 공과는 굉장히 간단해요. 우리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의 양이 그려진 스티커가 있어요. 이곳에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한 것들을 한번 적어서 내가 과연 하나님께 이것을 온전히 바칠 수 있을지를 생각해보고 기도해보는 공과 활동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말씀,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소중한 아들 이삭을 아브라함에게 번제로 드리라고 했어요. 가장 소중한 이삭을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는데, 과연 우리도 가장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여기 이 양 그림에다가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적어보도록 할 텐데, 어, 지금은 우리 함께하는 시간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지난번 벌써 두 달 전인가요? 칼레이도 사이클을 만들 때 했던 것처럼 전도사님에게 텔레파시를 보내주세요. 전도사님, 이게 저에게는 소중한 거예요. 아니, 또 아니면 전도사님에게 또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은 것이 있으면 텔레파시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전도사님이 듣고 그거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 전도사님 들어볼게요. 어, 어, 들렸다. 그래요. 어, 돈. 돈이 먼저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은섭아, 유소년부 친구들아, 돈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그 제단에 바치거라 하면 바칠 수 있을까? 전도사님은 먼저 우선 여기다가 전 재산이라고 적어봤어요. 사실 전도사님은 어, 지금 이제 월급날도 한참 지났고 가진 게 지금 별로 없어서 전재산 하나님께 기꺼이 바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어 우리 전도사님들이 보내준 건가? 친구들이 보내준 건가? 어, 자동차 얘기가 나왔네요. 네. 전도사님이 코로나가 시작하면서 가지고 있던 차를 폐차하고 어, 그동안 모아놨던 돈을 모아서 이제 중고차를 하나 지난달에 샀어요. 이제 한 달 다 됐나? 어, 이 자동차를 하나님 바치라고요? 산지 한 달 조금 지났는데. 그래요. 차 없이도 지냈으니까 하, 차도 하나님께 힘들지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그리고 우리 또 계속해서 친구들이 보내주고 있는데, 어, 어, 이거는 만약에 하나님께서 은섭아, 너가 가지고 있던, 가지고 있는 그 고등학교 졸업장, 대학교 졸업장, 대학원 졸업장 다 하나님께 바쳐라. 하나님, 그럼 저는 고등학교 졸업생이 되는 건데. 그래요. 지금까지 공부한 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니까 어렵지만 하나님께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어, 친구들을 하나님께 바쳐라 한다면 이거는 어렵지 않게 <laughs> 왜냐면 전사님 친구들 너무 좋아하고 좋은 친구들 하나님 많이 주셨지만 결혼하고 애기 낳고는 만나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지금은, <laughs> 지금 마음으로는 크게 어렵지 않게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 미안하다, 친구들아, 제단에 바치도록 할게. 자, 어, 전도사님은 어, 생각보다 쉽게, 물론 쉽진 않았지만 이렇게 제단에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전도사님이 사실 이 공과를 만들면서부터 가장 마음에 걸렸던 우리 썸네일에도 있었던 우리 가족, 특히 전도사님의 이제 만 두 살이 되어가는 우리 딸, 어, 섭리를 하나님께 바칠 수 있을까? 아직은 하나님께 아브라함처럼은 기꺼이, 음, 전도사님 딸을 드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차라리 전도사님을 하나님께 바치라면, 음, 바칠 수 있어요. 전도사님의 생명, 삶, 시간, 뭐 자동차까지 바친 마당에 드릴 수 있을 텐데, 아직 전도사님의 딸을 하나님께 바치기에는 전도사님 믿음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근데 오늘 이제 설교 말씀 시간에도 배웠지만 아브라함이 믿었던 건 뭐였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당장 보기에는 나빠 보이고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좋게 해주실 거라는 믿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섭리를, 어, 전도사님 딸을 바쳐라 하면 지금 아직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마음과 믿음만큼 전도사님이 잘하지는 못했지만 머리로 알고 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음, 우리 딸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전도사님보다 훨씬 더 좋은 진짜 아버지가 되어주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들을 적었는지 또 어떤 거를 제단에 드리고 또 하나님께 드릴 수 없었는지 궁금하네요. 이런 것들도 같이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이제 같이 하나님께 드린 것, 또 드리지 못한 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전도사님은 이런 기도를 드려보고 싶어요.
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보다 저의 딸 섭리에게 더 좋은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기쁨과 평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해주세요.
글씨를 너무 크게 적었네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볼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으신 하나님께 전도사님의 모든 것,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기도하고 오늘 공과를 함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삭을, 자기의 가장 소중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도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를 제단에 드려라, 바쳐라 하면 무엇을 우리가 기꺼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하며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것도 있었고 아직은 믿음이 부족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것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분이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신 것을 알고 우리의 재산도, 우리의 친구도, 우리의 가족도, 내가 가진 모든 것도 하나님께 기꺼이 기쁨과 평안으로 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이렇게 함께 내가 아브라함이라면 함께 공부해봤는데 우리 지금까지 열심히 따라온 친구들 고마워요. 우리 한 달 동안 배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또 잘 기억하면서 믿음의 멋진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